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십진수를 이진수로, 이진수를 십진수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진수, 십진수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먼저 각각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진수란 무엇인지, 십진수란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해야 그에 따른 변환이 가능하니까요. 말 그대로 이진법으로 나타낸 수를 이진수, 십진법으로 나타낸 수를 십진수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말하는 십진법은 0에서 9를 이용하여 수를 표현하는 방법이라면 이진법은 0과 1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십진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를 나타내는 방법이기에 익숙하겠지만 이진법은 0과 1 두 개의 숫자만을 이용하여 수를 나타내는 방법이기 때문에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에 먼저 이진법과 십진법에 친해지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면 이런 이진수를 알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컴퓨터 프로그램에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컴퓨터에서는 0이나 1로만 값을 표현하기 때문에 이러한 변환 방법에 대해 알아두신다면 무척 유용할 것입니다. 저와 함께 이진수, 십진수에 대해 제대로 공부해 보도록 해요. 십진법이란 0에서 9까지 10개의 숫자를 가지고 모든 수를 표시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수체계가 바로 십진법이죠. 10배씩 커질 때마다 자리에 따라서 수의 크기가 달라지며 0을 사용하여 아주 작은 수부터 아주 큰 수까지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656에서 앞에 6은 100의 자리로서 600을 나타내고 뒤에 6은 1의 자리로서 6을 나타냅니다. 같은 숫자 6이지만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나타내는 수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이진법이란 0과 1 두 개의 숫자로 수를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주로 컴퓨터나 스마트폰에 활용됩니다. 십진법은 자리가 하나씩 올라갈수록 자릿값이 10배씩 커지지만 이진법은 자리가 올라갈수록 자릿값이 2배씩 커집니다. 그럼 0과 1의 숫자 두 개로 어떻게 수를 표현할까요? 예를 들어서 10101이라고 한다면 가장 오른쪽에 있는 1은 1의 자리, 두 번째는 2의 자리, 세 번째는 2의 제곱인 4의 자리, 네 번째는 2의 세제곱인 8의 자리, 그 다음 다섯 번째 자리는 2의 4제곱인 16자리가 됩니다.
1의 자리가 1개 있고 2의 자리는 없고 4의 자리는 1개, 8의 자리는 없고 16의 자리는 1개. 이 수를 모두 합하면 16 더하기 4 더하기 1은 21. 그래서 21을 이진법으로 나타내면 10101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진법을 십진법과 구별하기 위해 오른쪽 끝에 항상 2라는 이진수임을 나타내는 기호를 붙여주셔야 해요. 여기서 잠깐, 그렇다면 이러한 이진법은 누가 발명한 걸까요? 미적분학을 발명한 독일의 수학자이자 철학자였던 라이프니츠가 발명했다고 해요. 라이프니츠는 음과 양의 두 가지 개념을 나누는 동양사상에 자신의 이론을 덧붙여 모든 수는 짝수와 홀수로 구분되고 이 수들을 0과 1로 나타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생각은 기존의 0부터 9까지의 10개의 수, 즉 십진법으로 표현된 수를 두 개의 수로 완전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놀라운 발상이었습니다. 이젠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거나 이진수를 십진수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는 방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어진 십진수를 2로 계속 나눠주면 됩니다. 어떤 숫자를 2로 나누게 되면 0 또는 1이라는 나머지가 남게 되며 이를 통해 이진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끝이 0 또는 1이 될 때까지 계속 나눠주다 보면 위와 같이 되는데요. 남은 나머지 숫자를 아래 자리에서부터 차례로 나열해주면 그게 바로 이진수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27의 이진수는 11001이 되는 거예요. 사실 십진법을 이진법으로 변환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무조건 2로 나눠지기만 하면 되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이진법을 십진법으로 나타내려고 하면 막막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이진수를 십진수로 어떻게 변환할 수 있을까요? 이럴 경우에는 이진수를 각각 2의 n승으로 나타내서 구할 수 있습니다. 각 자리에 있는 0 또는 1에 2의 n승을 곱해서 나온 숫자들을 더하면 십진수가 된답니다. 이때 뒷자리부터 2의 0승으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위의 이미지처럼 각 자리의 숫자에 2의 n승 형태로 곱해줌으로써 더하게 되면 원래 숫자였던 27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일이 나누어 보는 방법밖에 없냐고요? 정말 빠르게 변환하는 신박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전구의 원리인데요. 이 방법은 전구를 켜고 끄는 것을 통해서 이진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면서 이진수와 십진수 간의 변환값을 쉽게 구할 수 있는데요. 이진법인 이유는 간단합니다.
컴퓨터에서 전기가 통하는 켜짐은 1, 전기가 통하지 않는 꺼짐은 0으로 나타내어 컴퓨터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는 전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전기적인 상태로 1 또는 0으로 표현하여 사용하는 것입니다. 컴퓨터의 가장 작은 단위는 비트로서 전기가 통하고 통하지 않는 것이 한 단위가 됩니다. 십진수 19를 이진수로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표를 그려서 2의 0승부터 2의 5승까지 차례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쭉 나열해 쓰도록 합니다. 그러면 1, 2, 4, 8, 16, 32의 순으로 되겠죠? 이젠 2의 제곱표를 보며 2의 제곱 중 19와 같거나 19보다 바로 아래인 수를 봅니다. 19보다 바로 아래인 2의 제곱은 2의 4승인 16입니다. 그럼 19에서 16을 뺀 수 3이 남습니다. 그 다음 2의 제곱 중 3과 같거나 3보다 아래인 수를 보면 3보다 바로 아래인 2의 제곱은 2의 1승 자리인 2와 2의 0승 자리인 2를 봅니다. 이때 계산할 때 쓰인 숫자들은 전구 켜짐으로 1이라 표시하고 쓰이지 않는 나머지 숫자들은 전구 꺼짐으로 0으로 표시할 겁니다. 19를 계산할 때 쓰인 숫자들은 2의 4승, 2의 2승, 2의 0승이 나왔으므로 10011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따라서 19의 이진수는 10011입니다. 이진수 10011을 다시 십진수로 바꿔서 19가 맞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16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2 더하기 1은 19. 맞나요? 이진법 변환하는 거 그리 어렵지 않답니다. 이러한 이진수는 8개의 전구를 가지고 있을 때 0에서 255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십진수를 이진수로 변환하는 표를 이용하면 어렵지 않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수학 교과 과정에서 제외됐지만 컴퓨터를 좋아하거나 코딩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잊지 말고 꼭 알아둬야 할 개념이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